어느 봉사활동 단체에 한 달 동안 에이비씨 세 학교에 지원 학생들은 모두 오십오 명이다. 자, 여기 X명, Y명, 요 Z명 합시다. 그러면 지원한 학생들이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오십오 되겠죠. 그죠? A 학교에서 지원한 모든 학생들은 이십 시간씩 봉사활동을 하고, 그러면 이십 엑스, B 학교에서 지원한 학생들은 두 시간씩 봉사활동, 그러면 이 와이, C 학교에서 지원한 모든 학생들은 한 시간씩 봉사활동을 해서 이백 시간 했는 거죠. 어, 두 개를 빼면은 Z를 없애는 게 빠르겠네요. 그죠? 빼기를 해서 마이너스 십구 엑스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백사십오. 그 다음에 여기서 Y는 하게 되면은 이렇게 갖다 친 거 하면은 마이너스 십구 엑스 마이, 어, 플러스 백사십오가 됐죠. 이건 이렇게 왔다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좌변으로 바꿔치기 하면 되겠죠. 그죠? Y는 마이너스 십구 엑스 플러스 백사십오. 자, 되고, 그 다음에 이 Y에다가 어, 마이너스 십구 엑스 플러스 백사십오를 대입합시다. 그럼 X 마이너스 십구 엑스 플러스 백사십오 더하기 Z는 오십오, 마이너스 십팔 엑스는 마이너스 Z 되고, 그죠? 자, 우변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구십이 되죠. 자, Z도 X에 대해 나타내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러면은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Z는 그러면은 이쪽 오고 십팔 엑스 마이너스 구십이 돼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면은 어, X는 되고, 그죠? Y는 마이너스 십구 엑스 플러스 백사십오가 되고, Z는 십팔 엑스 마이너스 구십이 됩니다. 그죠? 자, 당연히 요거 X 같은 경우죠. 봉사활동 학생은 적어도 한 명씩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X가 일 이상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구 엑스 플러스 백사십오도 일 이상 돼야지. 그러면 마이너스 십구 엑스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백사십사 이상. 그럼 X는 십구 분의 백사십사 이하가 됩니다. 그죠? 십팔 엑스 마이너스 구십 도 Z 이것도 일 이상 돼야 되죠. 십팔 엑스 마이너스 구십 도 일 이상 돼야 되고, 그럼 X는 구십일, 십팔 분의 구십일 이상 되겠죠. 그죠?
음, 이거 비교하려면은 통분을 그죠 했을 때 여기는 십팔 곱하기, 여기 곱하기 십팔 곱하기 십팔 해야 되죠. 그죠? 이렇게 합시다. 십구 곱하기 십팔분의 일이 될 거잖아요. 그죠? 여기는 곱하기 십구 곱하기 십구는 일이 되겠죠. 그죠? 백사십사 곱하기 십팔, 백사십사 곱하기 십팔 하게 되면 팔, 사, 삼십이, 팔, 삼십이, 삼십오, 팔, 일, 팔, 십일, 일, 사, 사, 이, 구, 오, 이, 이천오백구십이. 그 다음에 구십일 곱하기 십구, 구육구, 구구, 팔십일, 일육이, 일구구, 구, 천칠백이십구, 구, 이렇게 되죠? 이, 이, 이거 갖고 오죠? 어, 십팔 곱하기 십구니까. 자, 이게 더 크죠? 어, 이쪽이. 자, 그래서 범위는 이렇게 됐죠. x는 일 이상, 그다음 십구 분의 백사십사. 이하. 그 다음에, 어, 십팔 분의 구십일이 여기, 여기 오죠. 그러니까 공통 부분은 일이 되고, 결국 x 범위는 십팔 분의 구십일 이상 십구 분의 백사십사 이하가 돼요. 자, 그럼 십팔 분의 이거는 오를 곱하면 구십이 되니까 이거는 오 점 얼마 얼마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칠, 구, 육십삼, 십삼이 되니까 칠 점 얼마 얼마 이래 되네. 그죠? 자, 그럼 x는 어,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오 점 얼마 얼마보다 큰다 이랬으니까 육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칠까지 가네. x는 육, 칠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나눠야 되겠죠? x는 육일 때, x는 육이면은 y는 여기다 넣어야 되죠. 그죠? y는, y는 육, 육을 곱하면 육, 구, 오십사 올라오고 육은 육, 마이너스 백십이, 십사, 플러스 백사십오가 되고, 백십사를 빼게 되면은 삼십일 되죠. 그 다음에 z는 여기다 대입하면 되니까 육, 팔, 이, 사십팔, 육, 일, 육, 백팔, 마이너스 구십은 팔, 십팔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자, x는 칠일 때, 어, x는 칠이니까 y는 마이너스 칠, 구, 육십삼, 육 올라가고, 칠은 칠, 십삼, 백삼십삼, 마이너스, 플러스 백사십오는 그러면 이, 일, 십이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z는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칠을 칠, 팔이 오십육, 올라가고 칠, 백이십육, 마이너스 구십은 삼십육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구하라는 게 B학교에 지원 학생 수를 구해랬죠.
B 학교니까 삼십일 명하고 십이 명이죠. 그죠? 어, 십이 명하고 삼십일 명이 답이 되겠습니다.